두 점과 x축 위의 점 P에 대하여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그랬죠? 이는 좌표에 한번 찍어봅시다. X, 자, Y, 0,0, 원점 저렇게 잡고, A가 마이너스 2,1, 마이너스 2,1, 1 이렇게 잡고, 그다음 B는 3, 4 이렇게 처리됩니다. 그럼 X축 위의 점 P를 했으니까 P를 잡읍시다. 자, P를 그러면 요거는 A, 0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AP 더하기 BP의 길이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걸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. 대칭 이동을 시키면은 이렇게 올 거잖아요. 뭐 됩니까? 3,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마이너스 4가 이 점을 B-라고 3, 마이너스 4라고 합시다. 됐죠? 그러면 이렇게 되고죠. 어차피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도 같겠죠. 그죠? 이렇게도 같죠. 그죠? 그러므로 AP 더하기 BP의 길이랑 AP 더하기 B-P의 길이는 같잖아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려면 이것이 이제 더하기를 한 것의 길이 최소값 되려면은, 자, 이렇게 되면 되죠. 이렇게 긋게 되면은, 이었을 때 바로 했을 때 P가 여기 오면 되겠네. 그러면 최단 거리가 되잖아요. 그죠? 이거는 항상 이렇게 되겠죠. A, B- 길이보다 같거나 크겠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럼 AB- 길이를 구하게 하면 되겠네. 그럼 루트 3에서 그럼 5, 25 더하기 5, 25는 50이니까 5 루트 2가 됩니다.